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로그 기본 계산 문제가 많이 있죠. 계속 연습할 거야. 그치? 보고서 한번 풀어보고 부샘 따라하고, 거듭 말하지만 답이 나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논리 정연하고 깔끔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힘이 되게 중요하다고. A106의 I번 반드시 줄간 노트에다가 깔끔하게 푸세요. 수학 깔끔해져야 된다. 그쵸? I번 1번은 다음과 같아요. 로그 5에 45하고 다음에 더하기 2배의 로그 5에 3분의 5가 있는데 이거 막 쪼개가지고서요. 밑이 5니까 쪼개고 쪼개서요. 계산해도 정답은 나옵니다. 이거 곱셈으로 쪼개고 뺄셈으로 쪼갠 다음에 2배에서 계산해도 정답은 나와. 그죠? 근데 그렇게 풀어도 되지만 난 너희들 믿는다고 얘기했어. 너희들이 약분 뭐 이런 거 되게 잘해서요. 5니까 일단 2를 안에 집어넣어 버리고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좀 낫지 않냐. 너희들이 막 뭐야 약분, 곱셈, 나눗셈 뭐 이런 거 되게 잘해. 그쵸? 2가 올라갑니다. 3분의 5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예, 9분의 5, 25 이렇게요. 그쵸? 됐죠? 제곱을 올린 것뿐이야. 자, 밑이 5죠. 덧셈이니까 진수끼리 뭐랑 같아요? 곱셈. 45 곱하기 9분의 25 이렇게 돼서 9 약분하면요 5죠. 이런 거 잘한다고. 25는 5의 제곱이니까 5 하나 5의 3승 로그 5에 5의 3승 이렇게 돼서요. 3이 앞으로 떨렁 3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죠? 자, 물론 거듭 말하지만 이거 5, 9, 45 해서요. 뭐 3의 제곱에서 쪼개고 쪼개서 풀어도 정답은 나와. 어? 그런데 이렇게 묶어서 하는 것도 어떠냐 이거죠. 그쵸? 다음 로그 2의 3 다음에 더하기 로그 2의 6 마이너스 4 로그 2의 6 이렇게 됐어. 그쵸? 로그 2의 루트 6. 그쵸? 네. 이것도 여전히 봐요. 밑이 2, 2, 2. 어우, good, good, good. 됐어요? Good, good, good. 그냥 뭐 손댈 게 없어요. 그쵸? 그냥 하면 되겠습니다. 그쵸? 하는데 하나만 요 4는 좀 집어넣고 갈게. 그쵸? 집어넣고 갈게요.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6 하고요. 마이너스 로그 2에 4가 올라갑니다. 루트 6의 4승이에요. 루트 6의 4승인데 얘는요. 6의 2분의 1승의 4승이니까 사실은 6의 제곱인 거거든. 6의 제곱 이렇게 처리합시다. 이렇게 처리. 그쵸? 자, 이제 로그 2 한 다음에 밑이 2, 2, 2니까 더하기는 뭡니까? 곱하기로 3 곱하기 6 진수끼리 곱셈. 마이너스는요. 나눗셈이죠. 나누기 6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쵸? 그래서 정리해주면 로그 2 한 다음에 6의 제곱 6 하나 약분되고 6분의 3이니까 2분의 1 되겠네요. 그쵸? 이건 사실은 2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뚝 떨어져요. 이렇게 정답 처리되겠어요. 그쵸? 조금 스피드를 올려도 되겠지. 여기까지 1달러. 자, L06의 J번입니다. J번.
자, J번도 그렇고 K번도 그렇고 이제 조금씩 덧셈 뺄셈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렇죠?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어떻게? 그냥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나로 몰아서 로그 로그 덧셈 뺄셈 형태로 밑이 같으면 몰아서 진수끼리 곱셈 나눗셈 너희들이 잘하니까 약분 통분 이런 거 잘하니까 그것도 괜찮고, 또는요 덧셈 뺄셈으로 착착착 잘게 쪼개가지고서요 처리해 나가도 괜찮아. 그쵸? 그래서 해봤더니 가르쳐봤더니 지금 선생님이 푸는 방법이 니들이 더 익숙하게 잘 따라하더라 이거야. 그쵸? 3 곱하기 로그 2에 4가 있고요. 더하기 얼마입니까? 더하기 2 곱하기 로그 2에 루트 8 이렇게 돼 있어. 그쵸? 가자. 그러니까 밑이 2, 2 됐잖아요. 그쵸? 밑 건들 거 없이 3을 올려요. 그러면 로그 2에 자, 좀 간단히 할게. 밑을 4는 2의 제곱입니다. 3이 올라갔어요. 2의 제곱의 3승은 2의 6승 이렇게 처리하세요. 알겠죠? 다음 더하기 로그 2에 얘는 올라가면요 루트 8의 제곱은 8이죠. 8 이렇게. 그쵸? 로그 2에 얘는 2가 6번이고요. 8은 사실 2가 3번 곱해진 거잖아. 그걸 더했으니까 밑이 같잖아. 진수끼리 곱센 것 같아요. 2의 6승, 2의 3승, 2가 몇 번? 9번 곱해졌겠죠. 그쵸? 9가 앞으로 뚝 떨어집니다. 예, 그러면 9가 정답이 되겠죠. 그쵸? 이거는 1이니까. 그치? 됐어요? 네. 넘어갑니다. 2번. 자, 2번은요. 2분의 1 한 다음에 로그 2에 이제 스피드를 좀 낸다. 그죠? 좀 익숙해졌으니까 더하기 5배에 로그 2에 얼마다? 루트 2 하고요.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2에 얼마다? 루트 6이 있어서 얘는 자, 요거는 말이다. 야, 2, 2, 2 이거 건드릴 거 있어 없어? 건드릴 필요가 전혀 없지요. 그쵸? 전혀 없는데 요건 좀 하나 알아두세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풀면은 말이야. 2, 2, 2 이거 건드릴 필요 없으니까 괜히 2분의 1 여기다 루트 3 나오고 막 2, 루트 2, 5 이러지 말고, 자, 요거 하나만 기억해도 요런 팁. 로그에 AB가 있다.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 어떻게 하면요? K승 K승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냐 이거야. 그쵸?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돼도 똑같은 값을 가져요. 왜 KK 앞으로 쉐란 나가면 1이니까 1은 곱하나 마나. 그래서 이런 루트 2, 루트 6 마음에 안 들잖아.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 바꾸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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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바꿔도 밑, 그 다음에 루트 없어지니까요. 괜찮다. 알겠죠? 괜찮아. 그래서 갑니다. 얘는요. 자, 이렇게 제곱, 아까 문제를 제곱, 제곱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요? 사실은 로그에 잘 봐. 2의 제곱이 있고 3의 제곱인데 2분의 1을 이렇게 올릴 수 있죠? 3의 제곱에 2분의 1 써주긴 한다마. 이거 세레타 어차피 3만 남아. 알겠죠? 3만 남아. 따라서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고요. 더하기 얘는요. 로그에 2의 제곱 있고요. 얘는 루트 2의 제곱은 2죠. 인데 5가 올라가 2의 5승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마이너스는 로그의 2의 제곱하고요. 루트 6의 제곱은 6이잖아. 이렇게 해서 아까 이 원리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루트를 그냥 없애놓고 밑은 2의 제곱 즉 4로 맞춰놓고 풀어도 된다고. 알겠냐? 그러니까 루트 있으면 짜증나니까. 자, 로그 2의 제곱한 다음에 밑이 good, good, good. 그쵸? 자, 더하기니까 진수끼리 뭐랑 같아? 이렇게 곱셈과 같고요. 곱해주시고 빼기는 나눗셈이야. 6은요 2, 3은 6이죠. 이렇게 나눠주세요. 6으로. 그쵸? 얘는 곱해주고 얘는 나눠주고. 됐어요? 다음에 3, 3 약분되고요. 이 약분하면은 2의 4승이죠. 따라서 얘는 로그 2의 제곱 2의 4승인데요. 2분의 4 쉐렛 얼마입니까? 예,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팁을 이용하면요. 간단히 계산이 가능하네요. K번 하나 더 풀고 또 마무리 짓게요. 그렇죠? K번. 저 빨간색 팁 로그 갖고 노는 것 어떻게든 정답은 나오는데 자꾸 자꾸 해보다 보면 좀 더 뭐랄까요? 능숙해지는 것 플러스 뭡니까? 노련해지는 거지. 그렇지? 노련해지는 거야. K번 봐. K번의 1번 문제는요. 로그. 아, 이것도 많이 나온 놈이죠. 그렇죠? 원하스님이 좀 써줘야겠네. 그렇죠? 로그 2의 5 곱하기 로그 5의 9 곱하기 로그 9의 16. 자, 이거는요. 하나 정리하고 가자. 자, 우리가 잘 봐요. 우리가 이런 거 공부했었잖아. 밑이 같은 로그에 덧셈은 공부했었죠? 그죠? 진수끼리 곱셈과 같다. 밑이 같은 로그에 뺄셈도 공부했어요. 진수끼리 나눗셈과 같다. 그쵸? 다시 또 쪼갤 수도 있고, 그쵸? 그다음에 로그 덩어리에 나눗셈을 배운 적은 없는데, 근데 요런 공식이 하나 있었었어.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밑변환 공식, 그쵸? 밑변환 공식, 밑이 같은 로그 덩어리에 나눗셈은요 이렇게 하나로 갈 수 있는 것, 요 정도까지는 배웠었죠. 그러니까 로그 덩어리에 밑이 같은 로그 덩어리에 덧셈, 뺄셈, 뭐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룬 게 있었었는데 이런 것들은 공부한 적이 없다 이거지. 어떤 거요? 봐. 로그 덩어리가 있고요. 곱하기, 곱하기, 로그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로그의 곱셈은 배운 적이 있다 없다? 어떤 공식에도 선생님이 알려준 공식에 로그 덩어리의 곱셈은 우리가 배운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알겠냐? 없어. 로그끼리의 곱셈은 다룬 적이 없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얘는요. 잘 들어. 로그끼리의 곱셈은요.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어떻게 해요? 예, 얘는요. 밑변환 후 약분하자. 이게 유일한 해결책이다. 알겠어요? 뭐라고? 로그 덩어리끼리의 곱셈은요. 밑변환 후 약분. 이게 계산한 데의 해결책이고, 다음에요. CF에서요. 나중에 문제 풀 때 어떻게 해요? 혹여라도 좀 어려운 문제 풀 때 치환이요? 치환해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그렇죠? 치환도 알아두시고. 근데 일단 로그 덩어리 곱셈의 계산이다. 계산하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뭐라고? 떠들어. 밑변환 후 약분밖에 방법이 없다고. 알겠냐?
이전 공식은 다 더하기 빼기 로그 덩어리에 뭐 나누기는 밑변환 공식 이런 거는 보였는데 덩어리의 곱셈 본 적이 없다고. 이건 방법이 뭐라고? 계산은요? 밑변환 후 약분. 출발하자. 가자. 얘는요 다음 같아요. 이게 로그 덩어리의 곱셈이잖아. 그죠? 방법이 뭐라고? 밑변환 후 약분. 그러면요 밑변환 하는데 밑이 얼마입니까? 밑이 10인 걸로 변환할게. 자, 얘부터 출발. 로그 로그 한 다음에요. 원래 있던 밑은 분모의 진수 자리에, 원래 있던 진수는 분자의 진수 자리에 이렇게 바꿀 수 있겠고, 두 번째 놈도 마찬가지죠. 밑변환 로그 로그 밑이 10인 로그 쓴 다음에요. 5는 여기에 9는 여기에인데 9는 사실은 3의 제곱이니까 뚝 떨어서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할 수 있죠. 얘는요. 로그 로그 한 다음에 9는 이 자리인데 3의 제곱이니까 2가 뚝 떨어져 이렇게. 16은요 이 자리인데 2의 4승이니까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냐고. 그렇죠? 이게 뭐야? 지금 밑변환하는 거죠? 밑변환 후 약분 시켜볼까요? 로그 2 안녕, 로그 5도 안녕, 로그 3도 안녕 해주면 2도 또 2도 안녕. 남은 건 얘밖에 안 남았네요. 그렇죠? 정답은 얼마다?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가 정답. 할 수 있겠어요? 자, 요거 하나 좀 팁으로 팁 기억해 둡니다. 팁. 로그 덩어리끼리의 곱셈은 뭐다? 밑변환 후 약분으로 계산한다. 나머지 것들은 로그 덩어리끼리 덧셈, 뺄셈, 또 하물며 나눗셈까지도 밑이 같다면은요, 우리가 공식에서 배운 게 있었었는데 로그 덩어리의 곱셈은 배운 적이 없어. 그래서 지금 팁으로 줬잖아. 어떻게? 밑변환 후 약분한다. 꼭 기억해둬. 다음 2번 하나만 더 볼게요. 2번. 자, 2번은요. 로그 2의 3, 로그 2의 3 다음에 더하기 로그 4의 9 하고요. 다음에 로그 3의 4 더하기 로그 9의 2가 있어서, 그렇죠? 물론 어떻게 계산해도요, 뭐 분별하든 어떻게 하든 정답은 나옵니다. 나오는데요. V쌤 하면 한 대로 따라하면 좀 쉬워요. 그죠? 자, 잘 봐요. 얘는 밑이요 2하고 4잖아요. 그렇죠? 2하고 4니까 얘를 2의 제곱, 3의 제곱 해서요 맞춰도 되긴 돼요. 그렇죠? 되긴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형제 계열, 뭐야? 형제 계열 얼마든지 맞춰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팁 줬잖아. 얘를 2의 제곱, 3의 제곱 해서 2로 맞춰도 되겠지만 이런 건 좀 어떠니? 제곱 제곱 자꾸 써먹어봐. 상관 전혀 없어. 왜? 어차피 나가면 쉐렛 1이니까 똑같다고. 알겠냐? 똑같아. 따라서요 제곱 제곱해서 4로 맞출게.
얘도요. 3의 제곱해서 2 나가면 2분의 1 짜증나거든. 그러니까 얘도 무슨 계열이야? 3하고 9도의 형제 자매, 형제 자매 계열 맞아요? 따라서 밑을 큰 쪽에다가 맞춰주세요. 제곱 제곱해서 상관이 전혀 없잖아. 이해 갔죠? 밑을 큰 쪽에 맞추면 좀 편해요. 팁이 뭐야? 또 팁. 밑을 큰 쪽에 맞추라고. 형제 계열. 형제. 적당히 거듭 제곱해서 맞출 수 있다면요. 작은 쪽에 맞추지 말고 큰 쪽에 맞춰라. 큰 쪽에 맞추면 산수가 좀 편해집니다. 얘는요. 봐. 로그 2의 제곱에 3의 제곱이고 얘는요. 로그 2의 제곱에 9는 3의 제곱이고 곱하기 얘는요. 로그 3의 제곱에 2의 제곱의 제곱 2의 4승인 거고 더하기 로그 3의 제곱에 2 이렇게 돼 있다고. 그쵸? 됐어요? 얘 먼저 계산할게. 얘는요. 밑이 같죠? 덧셈이죠? 로그 2의 제곱에 3이 3의 제곱 3의 제곱 더하기는 곱하는 거니까 3이 4번 곱해졌어요. 다음 곱하기 얘는요. 로그 3의 제곱 하고요. 덧셈은 곱셈이죠? 2가 몇 번? 5번 곱해졌어요. 자, 로그 덩어리의 곱셈이다. 아까 배웠었잖아. 로그 덩어리의 곱셈은 뭐밖에 방법이 없어? 밑 변환 후 약분. 집어넣어. 집어넣어. top 2. 밑 변환 후 약분이다. 따라서 밑변환 해주세요. 밑변해주면 이거 먼저 해줄까요? 얘는요. 자, 로그 로그 한 다음에 2의 제곱이 여기로 오겠죠? 밑이 2의 제곱 2는 앞으로 뚝 떨어져. 3의 4승 여기 올 거야. 3의 4승 4가 앞으로 뚝 떨어져. 이렇게 됐죠? 얘도 마찬가지. 로그 로그 한 다음에 3의 제곱 이 자리인데 3의 제곱 2가 앞으로 뚝 떨어져. 2의 5승 2의 5승 5가 앞으로 뚝 떨어져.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고. 알겠죠? 그죠? 신나는 파티 시간. 로그 2 안녕. 로그 3 안녕. 2는 4, 4 안녕 안녕 안녕. 누구만 남아요? 5만 남잖아. 예. 그래서 답이 5가 정답이 된다고. 그렇죠? 물론 이거 말고도 이거 2 뭐 하고 막 하고 또 뭐 분배하고 해서 풀어도 돼요. 근데 원리를 깨닫고 있으면 어떤 게 좀 편해. 팁. 자, 형제 자매 계열. 아, 요런 팁을 알고 있으면은요. 더 큰 쪽에다가 밑을 맞춰주는 게 루트 같은 걸 만나지 않기 위한 방법이라고. 예를 들어 하나만 더 얘기해봐. 야, 로그에 만약에 9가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막 5가 있는데 여기 또 로그 뭐 3에 뭐 이렇게 있다고 하자. 9를 이렇게 억지로 3의 제곱 맞추다 보면 말이야. 2가 앞으로 기어나가지. 2분의 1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잖아. 괜히 또 루트 만들고 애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거 아닙니까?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따라서요. 이거 2분의 1, 이 루트 만드는 것 때문에 밑을 큰 쪽에 맞춰서 어차피 계산한 다음에 다 떨구고 약분될 놈들이기 때문에, 그죠? 선생님이 말했던 요 방법, 그 다음에 이건 꼭 기억해 두고요. 로그 덩어리의 곱셈은 방법이 뭐다? 계산. 밑변환 후 약분이다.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